안녕하세요. 저는 일화마그네틱테크 주식회사 강정희 이사라고 합니다. 지금 저희 올해 특허로 나온 새 제품인 슈퍼레이터라는 제품인데요. 이 제품은 기존의 저희 separator와 소모품이 많이 나오는 페파 필터의 단점을 보완하고 장점을 더 극대화시킨 제품인데요. 영구 필터를 계속 사용할 수 있으며 기존의 미세칩, 자성, 비자성 모두 다 정제 가능한 제품입니다. 지금 여기 앞쪽은요, 정제실인데요. 칩이 내려올 때 정제를 하고 클린액을 클린 탱크로 내려보내고 나면 그 다음 과정으로 칩 건조실이 있어요. 칩이 건조되고 나면 다시 회전을 해서 그 다음 세 번째 방으로 가면 칩 탈거를 합니다. 탈거 과정에 저희가 필터 쪽에 묻어있는 미세 칩들을 공기로 에어로 빼어주는 과정이 일 차적으로 있고요. 나머지 일 차 칩 탈거 과정이 끝나고 나면 마지막 세정작용을 하고 있어요. 세정액을 뿌려서 영구 필터를 깨끗하게 세척을 내고 나면 세척된 필터를 다시 정제 과정으로 거치게 되니까 기존의 저희들 필터링보다는 그 월등히 효과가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제품입니다. 현재 대기업에서도 그렇고 많은 호응을 얻고 있는 최신 필터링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저희 사이클론 필터링 유니트라는 제품인데요. 기존에 필터가 되지 않는 부유 칩들을 걸러주는 필터링 장치입니다. 저희 사이클론의 장점은요, 유입구를 좌우로 선택 가능하게 설치가 가능합니다. 기존의 그 사이클론에 비해서 칩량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만큼 정제력이 높다라는 게 저희 제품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